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프지마쇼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저희들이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다른 병원에서 하는 그런 검사들도 하지만 생소한 검사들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검사들을 뭐 기능의학적인 검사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기능의학이라는 것이 무언가 오늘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능의학이라고 하는 자체를 또 파트별로 나눠봐야 설명이 가능할 것 같은데 그 한 파트가 구조적인 파트가 베이스가 됩니다. 그렇죠?
트라이앵글의 맨 밑받침이 이제 구조다 이거죠.
밑바닥, 그렇죠. 구조.
네.
거기에 이런 화학적인, 그러니까 영양학적인 면이 한 축이 되고 또 한 축은 어떤 정서적이나 어떤 마음하고 관련된 축이 그렇죠.
에너지죠, 에너지, 그죠?
한 축이 일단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의 분석을 통해서 현재의 문제점을 찾아서 그 사람의 건강을 잃지 않게끔, 더 나아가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해주는 의학을 기능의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집이 있지 않습니까? 집. 우리가 생각하는 집, 하우스도 있겠지만 홈이 있잖아요. 하우스는 그냥 집 형태의 건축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홈은 사랑이 넘치는 그런 가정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기본적인 틀을 갖추고 있어야지 되고, 틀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인테리어가 되어 있지 않으면 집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이라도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 이런 것들이 있으면 또 도움이 되는데, 내가 돈이 있어가지고 아무리 인테리어를 잘했다 하더라도 형제간에 맨날 싸우고 재산 싸움을 하고 뭐 남편이 마누라랑 뭐 죽이네 살리네 이렇게 계속 그러면 집안이 화목하지 않잖아요. 이렇게 집에 틀이 있어야 되고, 이게 구조죠, 그죠? 인테리어, 이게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는 영양적인 화학적인 측면이고, 가정이 화목하고 우애 있고 사이좋게 지내는 이런 것들이 이제 에너지 측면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즘의 기능의학은 안에 인테리어만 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선생님들, 뭐 기능의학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렇죠? 먼저 인테리어 하기 전에 필요한 것들을 넣어줘야 되는데 뭐 100만 원, 200만 원짜리 되는 뭐 컴퓨터를 사고 에어컨을 장만을 하고 냉장고를 해도 전기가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황금 수전을 넣고 막 해도 그건 말짱 꽝이죠.
아니죠. 그러니까 살림을 하고 뭐 설거지하고 뭐 음식을 해야 되는데 물이 안 들어간다고 해봐요.
예, 예.
그거 됩니까? 생활이?
그 싱크대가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실은 이 수분 공급, 순환을 살리고 그 다음에 전기, 신경의 안정성을 살리면서 이 공기까지 집어넣어주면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 자체는 유기체로서 도미노처럼 서로 맞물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도미노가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다 무너지는 거고, 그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거거든요. 근데 중간에 실체가 있는 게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
네.
근골격계의 틀입니다.
네.
그래, 그 근골격계가 단단하고 강력하고 기능을 잘 하고 있어야지 나머지 시스템들이 무너지는 속도를 잘 막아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희는 이제 자율신경 치료라는 걸 하잖아요.
네.
그러면 자율신경 치료를 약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몸 자체는 A면 B다의 공식이 아니라 A, B, C, D, Z의 모든 합들이 알 수 없는 결과값으로 나타납니다.
네.
결국 그것들이 스스로 조율이 된다는 건데, 스스로 무엇을 통해서 조율이 된다? 신경을 통해서 조율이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조율하는 신경이라고 해서 자율신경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 모든 세포에서 만들어진 신호들이 중추신경계까지 전달이 된 다음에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통해서 항상성, 정상으로 조절되려는 성질점을 맞추기 위해서 끊임없는 피드백을 주고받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그 과정 자체가 신경, 전기 신호로 빠르게 조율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 신호 전달 체계에 문제가 오면 조금씩 모든 기능들이 삐걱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전선이 조금씩 까지거나 꼬여 있거나 뭐 이런 거죠, 그죠?
그렇죠. 네. 현재 당신의 어떤 문제점이 있든지 아니면 문제점이 없더라도 현재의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자율신경의 현재 상황을 바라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뭐 어떻게 해서 자율신경의 문제들이 그렇게 생기게 되는 건가요?
심박 변이도 검사라는 검사를 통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특정 여러 가지 자극을 우리 몸 안에 집어넣었을 때 심장의 박동에 변이가 생기는지를 관찰하는 겁니다. 조금 자극을 주면 조금 반응을 보여야 되고, 많이 자극을 주면 많이 반응을 보이는 변이도가 굉장히 건강하게 다양하게 나타나야 되는데, 그 건강 정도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대부분 한 곳에 몰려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가 왜 생길까를 봐야 되면, 첫 번째, 세포 자체가 건강을 해야 되겠죠.
네.
신경세포가 건강하지 못하는 것들을 찾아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럴 때 볼 수 있는 게 신경 노화, 세포 노화도를 봐야 됩니다.
음.
그래서 세포 노화도, 세포 자체의 어떤 에너지 대사 상황, 세포의 탈수 정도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문제가 있다면 그게 또 왜 생겼는지에 대한 고민과 치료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 신경은 혼자 고속도로 다니지 않습니다. 신경은 근골격계의 보호를 받으며 다니기 때문에 어떤 근골격계적인 구조적인 문제가 있으면 자율신경계의 기능이 조금씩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이 뻐근해요. 어깨가 늘 뭉쳐요.
네, 네, 네.
팔꿈치가 아파요. 이런 근골격계조차도 자율신경에 영향을 주게 된다. 그냥 단순히 일자목이다.
즉, 그렇죠.
저는 그냥 거북목이래요. 이렇게 넘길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모양이 뭐 예쁘고 뭐 좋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모양이 기능의 틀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모양이 좋지 않아지면 기능도 좋지 않아진다는 이야기고, 기능이 좋지 않은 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보통 자기한테 취약한 부분부터 질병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상한 증상들이 가끔씩 나오거나 해결이 안 되거나 반복이 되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이런 기능의학적인 접근들이 그분들의 건강을 책임져 줄 수 있습니다.
어떤 병원이 좀 좋을까? 선택할 수 있는 기준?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나하고 궁합이 맞는 선생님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케미가 잘 맞는지 이걸 봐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두 번째는 피해야 될 병원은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한 검사 없이 영양제만 권하는 병원은 일단 피해야 됩니다. 네, 그게 모든 게 해결이 아니기 때문에 영양제를 안 먹고도 이 상황이 유지될 작전이 있는지를 따져보셔야 돼요.
아하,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죠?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은 그래 열 몇 개를 먹지만 몸이 좀 좋아져서 5개로 줄이고 그다음에 2개 정도는 평생 먹고 이러면 좋은데 열 몇 개를 너 앞으로 평생 먹어야 돼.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너 지내봐라. 나이 더 들면 여기에서 더 늘어난다?
늘어나죠.
이런 분들을 만나면 안 된다.
그렇죠. 5개 먹었는데 이걸 먹으니까 조금 반짝하는 것 같더니 아니니까 한 2개가 더 들어오죠.
<laughs>
그 다음에 조금이니까 이것 좀 뺐는데 이게 안 맞는 것 같아 해서 또 3개가 더 들어오고 이런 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적인 틀을 봐주고 그 틀에서 다시 빠져나올 수 있는 작전이 있는 병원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 부분이 자율신경계에 대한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가 알아서 돌아갈 수 있게 도움을 준다면 잘 건강이 유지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지금 수능 D-100일이니까 야, 너 친구도 만나면 안 되고 게임도 하지 말고 너 힘들지만 책상에 앉아 있고 이런 시간이 필요하긴 한데 좋은 학교 갔으면 너 이제 조금 쉬어 이런 기간이 필요한데 그런 것도 없이 너 시험 끝난 게 단주하냐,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 가면 너 또 사회에 또 나가야 되고 그걸 또 준비해야 돼.
필요합니다.
계속 쪼기만 하면 언젠가는 지치게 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잘 계획 있게 짜주시는 선생님들, 또 자기 포인트 포인트 이런 것들을 잘 들어주고 해결해 주시는 분들, 요런 분들을 만나보는 게 결국 만나봐야지 되겠네요, 그죠?
네. 네. 그렇죠. 일단 가봐야 됩니다.
네, 일단 한번 가보시고 집 근처에라도 한번 가보시고, 이게 표준의학, 그다음에 평균의학, 이런 거와 얼마나 다른지를 한번 체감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네. 네.
그죠? 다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드리면 좋을 텐데 시간적으로 잘 안 되다 보니까 그 네이버 카페에 아프지 마쇼를 찾아보시면 거기에 질문란에 질문을 주시고 저희들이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답변할 수 있으면 거기에 이제 답글을 달아드리고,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야지 되겠다 하면 지금처럼 영상을 남겨드리고 그분의 문제점들을 조금 더 좀 더 분석해보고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음 편한 유외과의 블로그 내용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쭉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내 건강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더 해야지 되고 어떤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될지 건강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영상이 좋고 또 유익한 정보를 얻기를 원하신다면 항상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